아, 너무 많이 담았나?
야, 빨리 그냥 좀 튀, 좀 먹어.
응, 맛있어. 응, 맛있어. 됐어?
반 됐어요?
반 됐어?
됐어, 어, 됐어.
다 됐어? 맛있어.
됐어요. 요거, 요거 넣어야 되나?
응, 응, 넣어야 돼. 응, 맛있어. 맛있어?
응.
새콤달콤해요?
응.
됐어?
딱 좋아.
됐다.
딱 좋아.
아, 감사합니다.
아, 식으면 돼.
응, 됐다. 네, 됐어요, 형님.
됐어.
됐어?
간 됐어요.
됐지?
음.
맛있다.
이거 넣자.
예, 예.
다 넣어, 자기야.
음.
가볼까요?
응.
우와, 제대로다.
맛있다.
완전 맛있어요. 죄송한데 물티슈 한 장만 주세요.
엄마 같다.
나도 이렇게,
엄마가 하는 것 같아.
이렇게 예.
나도 이렇게 많이 버무린 적이 또 처음이네.
엄마가, 친정 엄마 같아.
근데 이 동영상을 못 보내잖아.
어떡해.
길면은.
왜?
형님은 유튜브에 막 올리면 되는데, 제가 유튜브에 못 올리죠.
응. 아니, 내 거 나중에, 이게 그, 그, 그거, 그, 보내주면 돼. 나중에, 블루, 블루투스로 해갖고 옮기면 돼.
긴 거는 안 보내질 건데.
나중에 캠핑 와갖고.
이제, 이제 그릇 때문에 되겠네.
전체 나중에 저기 애기들도, 애기들도 찍어주고,
어.
아, 깨끗,
응.
응.
하나씩.
부산 동생들도 찍어주고,
와.
빨리 돼요, 이제.
그 사진도 찍어주고. 응.
얘가 주면 안 돼?
아니,
이거 돼.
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이거 돼, 빨리.
세 분인데.
아.
일단 맨 나중에 그죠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? 저 애기들.
아, 우리 식구들 먼저 먹는 거야. 남을 먼저 챙기는 거지. 그래, 우리 식구들 먼저 먹고.
음.
하나씩 자꾸.